각 좀 벌려야겠다. 메르시 힐 안 준다고?
야타 대가리 한 대.
아 진짜 좀, 아 저거 방벽 저거 안에서 잡은 건데 저거. 야 팽수야, 너 좀 오지마.
야, 메르시아, 나도 힐 한
오지 말라고.
어.
아니 얘 나한테만, 얘 나한테만.
야야야야야야야. 야.
아니 오지마 제발 오지마. 아니 얘 힐 안 주고 공buff만 준다니까 이 미친놈 이거. 야 공buff만 주지 말고 아 좌클도 주라 제발 진짜.
야, 나도 힐 줘.
와씨, 와 공buff. 야씨 힐 버프. 야 또 살리자 개새끼야. 내 목초 날라간다. 그래 이런 게 자유경쟁전이지. 맞아, 이런 게 자유경쟁전이야.
야, 이겼다, 야, 앞에.
아니 제발 힐만 힐. 아 그래 공buff만 받고 가자 이씨. 그래 뭐 들어올 거 있나? 무서울 거 하나도 없다. 메르시 죽여주세요. 메르시 죽여주세요. 얘 끌어줘. 얘 끌어줘. 나 말고. 아니 얘 끌어줘. 얘 끌어주세요. 야, 너 일로 와봐. 그래, 놀러 와봐 임마. 너 오늘 나랑 가자. 일로와, 일로와. 그래. 네가 죽나 내가 죽나 오늘 한번 가자. 야, 와주세요. 끌어주세요. 잡아줘요. 잡아요. 일로와, 일로와. 예. 나 말고, 나 말고. 아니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나 말고. 와, 얘 기다리고 있는 거 봐. 아, 진짜. 아, 나한테 그러지 마, 진짜. 좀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야, 나 공buff 받았거든? 나 공buff 받았거든? 들어와, 들어와. 야, 아, 나 말고, 나 말고 메르시 잡아줘. 메르시 나 살린단 말이야, 진짜. 메르시 잡아줘, 메르시. 야, 진짜. 이씨. 야, 자유경쟁전 하자 하면 너가 돼진다. 자유경쟁전 하면은 너가 조사버린다. 경쟁전 하러 가자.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